법화경에서 바라본 육십이억 항하사 보살과 공양의 무량한 공덕. 법화경 관세음 보살 보문품 제이십오 품. 육십이억 항하사라는 숫자가 던지는 의미는 단순한 수량적 개념을 넘어선다. 항하사란 갠지스강의 모래라는 뜻으로 갠지스강은 산스크리트어로 강가라 부르고 이를 음사한 것이 항하이다. 총 길이가 이천오백여 킬로미터에 달하는 항하 하나만 해도 그 모래 숫자를 세기가 어려울 터인데 항하 육십이억 개의 모래수라 한다면 상상하기 어려운 큰 수이다. 이는 인간의 인식 능력을 뛰어넘는 무한대에 가까운 수를 표현하는 불교적 방식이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무진이 보살에게 던진 질문의 핵심은 이러한 무량한 보살들에게 평생에 걸친 최대한의 공양을 올리는 공덕과 관세음보살 한 분에게 잠시라도 예배하고 공양하는 공덕이 동일하다는 점에 있다. 이 가르침은 수량적 사고의 한계를 보여주며 진정한 신심과 공양의 질적 차원을 조명한다. 무진이라는 보살의 이름 자체가 의미심장하다. 다함 없는 의미를 지닌 무진이는 끝없는 지혜와 자비를 상징하지만 그조차 부처님께 관세음보살의 공덕에 대해 묻는다. 이는 겸손한 구도자의 자세를 보여주며 아무리 높은 경지에 이른 보살이라도 배우는 마음을 잃지 않는다는 것을 시사한다. 공양의 본질적 의미를 살펴보면 단순한 물질적 공급을 넘어서는 깊은 차원이 있다. 경문에서 언급하는 음식, 의복, 침구, 의약은 사사공양이라 하여 수행자가 일상생활에 필요한 것들이니 종류는 네 가지이지만 사실은 필요한 모든 것이라 할 수 있다. 이러한 사사공양은 초기 교단에서부터 의복, 음식, 침구, 탕약 등을 출가자에게 필요한 최소한의 의식주를 시여하는 것을 말한다. 그러나 공양의 참된 의미는 물질적 차원을 초월한다. 공양은 자신의 신심을 표현하는 방법이면서 불교 교단이 유지되고 부처님 가르침이 우리 곁에 오래 머물게 하는 좋은 기제이다. 법화문구에서는 공양이란 통틀어서 말하면 삼업이 모두 공양이다. 자세를 낮추어서 삼가고 공경하는 예를 갖추는 것을 공양이라고 하며 오로지 마음을 쏟는 것을 존중이라 하며 입으로 소리내어 위대함을 기리는 것이 찬탄이다 라고 하여 삼업공양을 밝히고 있다.